레이킥. 그렇지. 또 걸려? 정과 대가도 구분 어렵지. 때리고 또 때리고. 점프. 와, 잘한다. 레이킥. 역가드. 오, 너무 무서워요.
구독 감사합니다.
구독 감사합니다. 점프. 아야. 큐투가 쿨라한테 불, 불리하긴 해. 아야. 아빠. 와, 잘 막어. 오! 잡힌다. 불리한데? 안 질러? 어, 잘 막네. 못 막네요. 아, 잡아야 되는데. 아프지? 아프지? 점프. 오, 네임리스 지리는데요? 잡아주고 압박. 걸렸구나. 그럼 쳐 맞아야겠지? 오, 보기만 해도 아프다. 견제. 아, 이거 삼 번 싸움 가면은 무릎. 설마 또 큐투 원맨쇼? 아야, 각헨. 네임리스가 각헨을 저렇게 치네요? 점프? 뭐 근데 이긴다면은 장땡이긴 한데. 질러. 아야. 아, 상대방도 기 네 개예요? 아, 판정. 각헨. 일로 오시고. 굴러. 안 굴러? 오, 지릴 뻔. 무섭다잉. 그렇지. 마무리야. 점프. 압박하고 어퍼. 태클. 어디서 백산도를. 아, 뭐야. 판정 지린다잉. 점프. 와, 어떡해. 판정이 저렇게 지를 수 있죠? 점프. 어퍼. 또 점프요. 오, 잘 막어. 에, 어, 뭐야. 왜 기술 안 나가? 굴러볼까? 오, 좋아요. 구석 압박을 시작하자. 아, 잠깐만요. 살았다. 어디서? 오, 칼대공. 현재. 아, 약발 내밀었는데 반응이 느렸나봐. 오케이, 걸렸다. 왜 가드 안해? 그러니까 이걸 맞는 거 아니야.
점프? 택! 오, 질렀는데. 너도 질러. 그렇지. 안 지르고 못 뺏기겠지. 급하니까. 압박하고? 오, 프레임트를 잘 막아요? 태클? 압박. 오, 잘 막어. 뭐하냐? 어퍼, 점프? 각캔. 각캔은 이렇게 쓰는 거다. 황물기. 오, 무서워요? 콤보 쓸 줄 아니? 아야. 오, 잘 막어. 질러보지? 어, 무서워. 어, 끝났다. 마무리요. 하지만, 와우, 칼대용 지리는데? 아, 전신 문제가 아니지, 이거. 안 질러? 점프? 안 지르고 쫄보처럼 하네? 뭐 그게 맞긴 해? 그래도 이길 수 있으니까 쿨라는. 뭐 저렇게 할 게 없죠? 야, 나 왜 이렇게 할 게 없냐? 아, 쉣, 아파요. 일로와 임마. 각캔, 레드킥? 아우, 저게 안 맞아? 어, 걸렸다. 그럼 존나 아픈 거 맞아야죠? 안 죽어, 이거. 그리고 압박. 나 기 하나도 없구나. 지면은 위험하겠는데? 찍어. 압박하고 태클이요. 가드 안하고 뭐 하십니까? 너 뭔가 다른 거 했지? 어, 좋아요. 나 벌써 기가 두 개야. 어. 나도 질러. 아, 까비. 레드킥? 레드킥 좀 맞아줘. 압박하고요. 어, 뭐 하길래 그렇게. 아, 아, 아파요. 와, 저걸 못 때려? 걸렸, 아, 뭐야. 점프. 얘가 어찌됐건 간에 내밀으니까 조심해야 돼요. 한 방이면은 골로 가요? 견제? 근데 또 내가 네밀스 약점을 잘 안다는 거. 압박하고 점 압박. 걸렸구나. 오, 아프겠다. 자, 상대방 빨피. 압박하고 질러? 찍어주고요. 역가드. 또 역가드. 굴러. 안 굴러? 점프. 일로와. 오, 질렀어요. 점프. 레드킥. 견제. 콤보 쓸 줄 아나요? 아, 역시 마지막이 어려워요.
어, 질렀어. 아야. 와, 지르기가 씹혔어. 무서운데요? 황물기? 안 맞았어. 점프. 아아. 점프. 황물기. 아, 아파. 레이킥. 압박하고 또 압박하고. 그렇구나. 뭔가 내밀었지? 응? 때리고 또 때리고. 마무리요. 점. 뭐 하십니까? 내가 그렇게 만만해? 그런 실수하면은 저한테 못 이겨요. 왜 안 질러? 오, 가켄. 태클. 레이핀. 그렇지. 잡아주고요. 오, 이겼다. 황물기. 점프. 압박하고요. 레이킥. 그렇지. 또 걸려? 정가대가도 구분 어렵지. 때리고 또 때리고. 마무 굴러. 아, 따가워요? 따가워요? 점프? 와우. 칼대용까지? 매서운데? 야, 설마. 어, 이거 피 역전됐다. 일났는데 이거? 가드해. 와, 가드 뒤지게 안 한다. 아. 와, 잠깐. 방심하다가 지겠는데? 졌어 이거. 여기서 굴러. 레드킥. 아, 아. 렘리스가 기가 없을 때 조져야 되는데. 기 모이면은 괴물이거든요? 질러. 어, 왜 안 맞아? 야, 특수기가 이상하게 맞았어. 아야. 견제. 나도 질러. 아! 기 아까워. 망했는데요? 설마 또 지는 거 아니야? 야, 얘 신났다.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? 걸렸구나. 그럼 끝나야죠. 이렇게 해서 십 대 이로 제가 이기게 됐네요.